그 첫사랑의 기준이 약간 내가 정말 이 사람을 위해서 막 돈, 시간, 노력 뭐 이런 거를 쏟아붓는 게 안 아까운 이 있는 게 첫사랑의 기준이라고 생각하거든요, 나는. 첫 연애 이런 거 다 필요 없고. 중고딩 때 초딩 동창이랑 연락하는 사람이 얼마 없잖아요. 내가 초등학교를 전학을 갔거든? 근데 전학 가기 전에 이 친구들이 있었는데 걔네랑 갑자기 고등학교 때 연락이 된겨. 다 같이 한번 언제 한번 만나자 이렇게 된 거야. 근데 내가 전학 가면서 이사도 해가지고 내가 사는 데랑 걔네가 사는 데랑 1시간 정도 거리, 고속버스 타고 1시간 정도? 그래가지고 아 그럼 너네가 다 거기 있으니까 내가 갈게 해가지고 이제 내려가는 중이었는데 갑자기 친구가 아 나 근데 그 뭐야 고등학교 올라와서 너네가 모르는 새로운 친구를 사귀었는데 얘가 심심하다 그래서 얘도 좀 데려가도 돼? 이러면서 두 명을 달고 온 거야. 이제 우리가 나, 어떤 여자애, 어떤 남자애, 어떤 남자애, 어떤 남자애 해가지고 우리가 5명인가 6명이 됐어. 그래가지고 6명이서 막 밥 먹고 뭐 우리 개순수하게 놀았거든? <laughs> 저희 개순수하게 놀았어요. 그때 밥 먹고 카페 갔다가 그 뭐야 놀이터 가가지고 시소 막 이런 거 타고 <laughs> 고등학생인데 시소 타고 그네 타고 무화과즙 피었습니다 하고 <laughs> 깡통차기 했거든요. 막 그러고 나서 그 하루가 끝났어. 근데 내가 그 내 친구 초등학교 동창이 계속 이제 생각이 나는 거야. 머릿속에 이제 계속 생각이 나는 거야. 걔가 막 했던 거, 막 했던 얘기, 얼굴, 막 키, 막 목소리 막 이런 게 계속 생각이 나는 거여서 뭐지? 그냥 이러고 말았어. 이러고 나서 이제 두 번째로 또 만났어. 근데 그 두 번째로 만났을 때는 6명 중에 한 4명이 안 된, 3, 4명이 안 된 거야. 그래서 걔랑 내가 계속 떠오르는 걔랑 나랑 어떤 애랑 이렇게 3명이서 만났어. 그래서 3명이서 만났는데 그 3명도 아, 나 근데 학원 가야 돼서 약간 이래가지고 나랑 걔만 남겨놓고 간 거야. 그래가지고 이제 둘이서 또 놀이터 그 정자 같은 데 앉아가지고 그냥 막 수다 떨고 막 이러고 있었거든. 그때 이제 딱 번호를 알아가지고 이제 뭐 그때는 문자였거든요. <laughs> 아, 나 고2 때 문자 맞지? 야, 카톡인가? 아무튼. 근데 문자도 많이 안 했어. 그냥 뭐 해? 뭐 오늘 학교 끝나면 뭐 해? 뭐 이번 주말에 뭐 해? 그냥 딱 이 정도? 우리 원래 고등학교 때 다 그거 있잖아. 야자 있잖아. 우리는 그 예술고등학교였잖아. 그래서 우리 야자는 그림을 그리는 야자를 했거든요. 근데 이게 자유였어. 해도 되고 안 해도 돼. 그래가지고 나는 당연히 안 했지. <laughs> 안 하고 걔 보러 간 거야. 내 고등학교가 여기 있었고 우리 집은 여기 있었고 걔는 여기 살아. 여기 살아. 그러면은 여기서부터 여기는 1시간 반이 걸려. 여기서 여기서가 1시간 걸리고 여기서 여기서는 한 30분인데 여기서 여기는 1시간 반이 걸리는 거야.
그래가지고 이제 버스 타고, 버스도 한 3번 갈아타가지고, 아니다, 3번 아니고 2번. 2번 갈아타가지고 이제 갔지. 가가지고 가서 그냥 무작정 전화하는 거야. 나 여기 왔는데 뭐 하냐 이러면서. 그래가지고 만약에 나 학원인데 나 시간 안 돼 이러면은 아 그래? 이러고 그냥 바로 올라가고. 진짜 개순수하지 나. 나 진짜 이랬었던 적이 있었다니까? 나 왔는데 볼래? 이래서 아 알았어 나갈게 하면 진짜 10분? 10분? 30분? 보고 또 가고 그대로. 그 짓거리를 1년을 했어. 1년 가까이. 1년 가까이 한 10개월 정도, 아니 9개월? 10개월? 아무튼 1년 가까이. 1년 거의 다 채울 때쯤 친구들이 갑자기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. 야 근데 그럴 바에는 그냥 고백을 하는 게 어때? 이런 얘기를 하는 거야 나한테. 그래가지고 고백? 근데 솔직히 썸 사이에 고백하는 거 아닌가? 얘는 나한테 마음 없는 거 같은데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야 솔직히 근데 여자가 그렇게 노력을 하고 그렇게 맨날 찾아가고 이러는데 어느 누가 안 좋아하겠냐, 어느 누가 네 마음 모르겠냐, 그냥 차라리 고백해라. 이미 걔도 눈치 다 까고 있을 거다 이러는 거예요. 아 그럴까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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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러다가 이제 그날 우리 학교가 이제 동네 학교가 아니다 보니까 봉고차 막 셔틀버스 막 이런 게 있었단 말이야. 집까지 데려다주는. 그래서 그걸 타고 집에 가고 있었는데 그 해가 뉘엿뉘엿 저물고 있었어. 약간 해질녘. 그리고 차가 엄청 막히는 시간이었어. 막 퇴근 시간. 남산터널 나오자마자 전화를 걸었어. 스피커폰을 했어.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? 이랬을 때 걔가 여보세요 왜? 이러는 거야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내가 야 나 할 말 있어 이랬어. 그랬더니 걔가 아 잠깐만 잠깐만 이러더니 막 뭐를 하더니 말해 이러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아 나 할 말이 있는데 내가 너 1년 동안 좋아했었던 거 알아? 나 너 좋아해. 이렇게 딱 얘기를 했어. <laughs> 애들 막 입틀 막 하면서 음성으로 막 웃고 막 난리가 났어. 나도 막 이러고. <laughs> 그러다가 이제 얘가 대답이 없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여보세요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걔가 야, 너 술 먹었냐? 술 먹었으면 곱게 집에 들어가 이러는 거야. 갑자기 약간 살짝 짜증 섞인 목소리로. 그래서 애들이 이제 표정이 다 이렇게 된 거야. <laughs> 나도 약간 덜컹한 거지. 그래서 뭔 소리야? 나 지금 집 가고 있는데 나 집 가는 버스야. 술을 왜 먹냐 술을. 그래가지고 아 근데 나 진짜 술 안 먹었어. 그랬더니 얘가 아 야 내일 전화해 내일 끊는다 이러고 뚝 끊는 거야. 그래가지고 나 막 이러고 있어. 애들이 막 야 괜찮아? <laughs> 막 이러면서. 그래서 나는 솔직히 슬프지도 않았고 상처받지도 않았고 그냥 진짜 멍했어. 아니 차라리 제대로 된 거절이라도 했으면 그래 알았어 그럼 친구로 지내자 이렇게라도 할 수 있는데 어떻게 보면 약간 매도한 거잖아 나의 사랑을. 그래가지고 약간 응? 내가 이렇게 된 거야. 그대로 집에 가서 집에서 자고 일어났는데 다음날 연락이 온 거야. 야 너 어제 그거 진심이었냐? 이러는 거예요. 내가 어 진심인데? 내가 이랬어. 그랬더니 아 근데 나는 연애할 생각이 없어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어, 알았어. 뭐 친구하자. 그냥 이랬어. 그러고 나서 이제 당연히 이제 솔직히 나만 놓으면 끝나는 관계였어가지고 내가 안 가고 내가 연락 안 하고 내가 전화 안 하니까 연락도 당연히 안 오더라고. 이제 걔랑 나랑 이제 둘 다 성인이 돼서 20살? 20살이 됐어. 이제 걔는 바로 대학교를 갔고 나는 이제 1년을 쉬었기 때문에 백수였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걔 생일이었는지 내 생일이었는지 모르겠는데 겨울이었어. 겨울이었던 것만 기억나. 누구 하나 생일이어서 야, 뭐 생일 축하해 하다가 어떻게 지내? 요즘 어디서 지내? 어디 살아? 뭐 학교는 뭐 무슨 과 갔어? 이러면서 막 대화가 됐어. 그러고 나서 이제 야, 언제 한번 술이나 먹자 이렇게 된 거야. 날짜를 잡았지. 근데 난 솔직히 걔랑 다시 만나서 그런 얘기를 하고 싶진 않았어. 그냥 약간 그래도 나의 순수했던 그런 시절의 첫사랑 아이니까 내 머릿속과 내 마음속과 내 상상 속에서는 이쁜 아이로 남아있으니까 요즘엔 어떻게 지내고 있나 궁금해서 만나자고 한 거였는데 이제 딱 만나서 만났는데 자기 자취방에서 술을 먹자는 거야. 자기가 다음날 학교 1교시라서 멀리는 못 나갈 것 같고 자기 자취방으로 오라는 거야. 근데 이제는 알잖아. 우리가 다 컸으니까 약간 그게 이상한 의미라는 걸. 근데 나는 그때 몰랐지. 왜냐면은 나는 친구들 집에도 자주 놀러 갔고 친구들도 우리 집에 막 할머니 엄마 다 있는데 우리 집에 막 놀러 갔고 이랬으니까. 그래서 나 어, 알았어 이러고 난 이제 걔네 집에 갔어. 가가지고 이제 술 먹고 막 이런저런 얘기하고 어떻게 사는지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렇게 수다를 떨고 있었는데 약간 밤이 깊으니까 약간 그 알지? 약간 이런 분위기를 잡는 거야 갑자기. 그래서 뭐 하는 거냐고. 그러니까 너도 그러려고 온 거 아니야? 약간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응? 아닌데? 난 너랑 얘기하려고 왔지. 그래가지고 이제 걔가 그러려고 해서 내가 완전 정색하고 아, 아니라고. 나 그럼 그냥 가겠다고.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결국에는 그냥 아무 일이 없었고 그러고 그 자리가 끝나고 내가 그냥 아예 연락 안 했어. 그 뒤로 약간 몇 번 왔었거든? 약간 뭐 요즘은 어떻게 지내냐라든지 아니면은 언제 한번 또 술 먹자라든지 이런 연락이 몇 번 왔었는데 그냥 약간 그런 거 있잖아. 어, 그래. 언제 한번 밥 한번 먹자. 그냥 이러고 그냥 안 만나는 거. 그냥 그거 시전했지. 그게 끝이야.